저도 뭐 프로게이머를 막 진짜 한국에서 엄청나게 잘했거나 이런 게 아니라 해외 어디 변방에서 좀 뛴 그런 사람이긴 한데, 근데 이 라이즈가 계속 롤챔스의 승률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나오는 이유는 간단해요. 이제 스크림 같은 걸 하면은 연습 게임이잖아. 근데 이게 스크림의 함정이라고 말하는 그 약간 이 공식적인 약간 비공식 언어가 있는데, 이제 왜 라이즈가 계속 나오냐면은 결국 라이즈란 챔피언은 뭐야? 다이브를 하는 챔피언이잖아. 근데 뭐 대회 때는 이 사람들이 긴장을 말도 안 되게 해요. 그냥 이 라이즈가 왼쪽으로 움직이는 것만 봐도 이 다이브인 걸 콜을 한단 말이야. 근데 스크림 때는 우선은 대회 때는 어? 이거 라이즈 무빙하는데 top 쪽으로 가면은 top 조심해야 돼. 이렇게 말을 하는데 스크림에서는 이게 라이즈가 거의 올라갈 때쯤에 어, 라이즈 안 보여 이렇게 좀 약간 긴장을 풀고 하다 보니까 좀 늦게 콜하는 것도 있고, 추가적으로 스크림은 약간 연습을 하는 거잖아요. 연습. 뭐 예를 들어 그런 거 있잖아. 대회 하기 전에 막 뭐 진짜 뭐야 약간 사포 막 이런 기술 한 힘든 엄청나게 힘든 기술들이 있잖아요. top에서 이거 다이브 받아쳐서 성공할 확률 한 20% 정도 돼. 근데 스크림에서는 어 이거 내가 각 살짝 보이니까 한번 시도해볼게. 아, 안 되네. 아, 쏘리. 딱 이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. 근데 대회 같은 경우에는 어 이거 성공 확률이 20%가 아니라 이제는 이거는 죽을 확률이 80%네? 이건 하면 안 돼. 해서 그냥 바로 빼게 돼요. 그래서 이 스크림이랑 대회에서의 성적이 약간 많이 다르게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스크림은 뭔가 그러니까 뭔가 한 가능성이 한 10%야. 가능성이 10%에서 20%인데 내 눈에 보였어. 이거는 그냥 무조건 못 먹어도 go. 딱 이렇게 얘기 나와가지고 라이즈한테 손해를 보다 보니까 게임이 빠르게 빠르게 굴러가는 거고, 대회에서는 뭐 진짜 내가 좀 못 먹더라도 커버 오고, 이거 좀 어중간하다 싶으면 커버 오고, 그냥 아니다 싶으면 그냥 바로 빼버리니까 이게 그래서 대회랑 스크림은 좀 많이 다른 거예요.